안녕하세요, 담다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유동식이 끝난 회복식 1일차예요. 근데 지금 시간이 거의 1시가 다 됐는데 저희 사택 안에 마트가 5분 거리에 있는데 오늘 토요일이라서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걸어서 왔다 갔다 하는데 한 25분 정도 걸리는 마트를 운동하는 겸 열심히 걸어갔다가 왔어요. 그래서 어제 애호박이 생각이 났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또 가지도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두 재료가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가지와 애호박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애호박은 7분 정도 찜통에 쪘고요. 그리고 가지는 5분 정도 쪘습니다. 이거 찌는 방법은 앞에 시작 부분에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죽은 마지막 남은 콩나물 당근죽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녁부터는 진밥을 먹게 될 건데 지금 남은 걸 다 끓였더니 이렇게 양이 많더라고요. 이게 한 300 정도인데, 300g 정도인데 이 채소까지 하니까 채소가 한 40, 60 몇이었지? 하여튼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양이 많은 식사라서 제가 조절을 하면서 먹을 생각입니다. 배가 부른 정도에 따라서요. 이게 간이 들어있으니까 간이 약간 돼 있거든요. 간이 아예 안 되어 있는 이 먹고 싶었던 애호박부터 먹을게요. 달다 달아. <laughs> 달아. 이번에 가지. 오늘 생각난 가지. 가지 맛이 원래 이랬던가? 가지의 떫은 맛을 없애주기 위해서 물에 5분 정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세척해서 쪘거든요. 그래서 떫은 맛은 거의 없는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이제 죽을 먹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런 채소 씹을 수 있으니까 데치거나 쪄서 먹는 건데 이렇게 자연 그대로 너무 행복하네요. 마트 가니까 팽이버섯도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그게 너무 먹고 싶어서 저녁에는 팽이버섯도 같이 쪄가지고 먹을 생각입니다. 한 끼를 먹을 때마다 이렇게 채소를 한두 가지씩 늘려가면서 이렇게 먹다 보면 자기 몸에 안 맞는 채소도 알게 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몸은 저번에도 말했듯이 우리에게 필요한 영양소를 알려줘요. 그래서 생각나는 채소들이 있으면 그 채소를 먹는 게 몸에 부족한 영양을 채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 몸에 어떤 영양소가 지금 부족해서 그러는지 제가 조금 애호박이랑 가지 성분을 찾아봤는데요. 애호박은 보니까 노폐물 배출을 하는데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제 몸에 노폐물이 많은 것 같아요. 그걸 제가 화장실 가면 좀 느끼는데, 그래서 이게 생각이 나지 않았나, 다른 효과도 많지만 싶더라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저번에 먹으라고 제가 그런 글을 봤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죽을 다 씹고 채소 하나 먹고, 채소 다 씹고 나면 죽이나 또 다른 채소 하나 먹고 이렇게 하는 게 좋대요. 이 가공식품에 길들여져 있는 우리의 그 미각을 다시 그 자연의 맛을 잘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라고 돼 있더라고요.
배가 살짝 부르길래 몇 분 정도 먹었는지 보니까 한 10분 먹었네요. 벌써? 죽이 이만큼 남았는데? <laughs> 뭐지? 채소의 효과인가? 그리고 이거 말고 생각나는 재료는 소고기요. 제가 소고기 육회를 다음 주 정도부터 먹어볼까 싶거든요. 돌아오는 토요일에, 그러니까 일주일 뒤에요. 일주일 뒤에 생선회를 먹을 거고요. 연어를 먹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날에는 소고기 육사시미를 시켜서 먹을까 싶거든요. 그게 보식 중에는 제가 고기를 섭취하면 안 된다, 생선, 계란도 그런 글을 많이 봤는데, 사실 그게 좀 일본의 니시 단식법에 좀 기초한 거거든요. 근데 70년 전 자료래요, 그게. 그때는 고기를 구하기도 힘들었고 자주 먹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었잖아요. 그리고 그 책을 쓰신 분이 원래 좀 지방에 안 맞는 분이었대요. 좀 그래서 좀 자신의 경험에 기초해서 좀 쓴 내용이 많다고 하는데, 저도 이건 본 거예요. 그리고 개인적 견해도 좀 섞여 있습니다. 그 방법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보식 끝나고 나서 고기 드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제 체질상 한의학적으로 고기가 굉장히 잘 맞습니다. 그리고 생선은 붉은 살 생선보다 흰 살 생선이 잘 맞는 체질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섭취를 시작할 건데요. 우리 몸에는 사실 익힌 고기와 익힌 생선보다는 날 생선과 날 고기를 더 잘 소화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고기와 생선의 섭취는 회로 먼저 시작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 저는 이제 회로 이 재료들을 섭취할 생각인데요. 지금 계속 연어랑 계속 소고기 회랑 연어 회가 생각나는 걸 보니까 저한테는 지금 이제 동물성 영양소가 지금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도 제가 지금 소화기관이 계속 안 좋은 상태였으니까 이번 주는 채식을 좀 하고 토요일부터 연어회 먹고 일요일에 소고기 회 먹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인간은 잡식성이잖아요. 그래서 좀 단식원을 부모님 댁에서부터 물려받으신 분께서 얘기해 주신 건데, 보식 기간에 밥 먹을 정도의 이제 소화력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생선과 고기를 회로 섭취하기 시작하고, 그 다음 익혀서 점점 조금 소화가 잘 되는 재료 순서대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저 원래 가지를 되게 안 좋아했었는데 어릴 때부터 이 물컹물컹한 식감이 싫어서 맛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식감이 너무 싫어서 제가 편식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 근데 가지는 주면 먹기는 하는데 그래도 좋아하지 않는 그런 음식이었어요. 근데 한 3년 전부터 이 가지가, 계기는 그거였다. 런던에 갔었는데 런던에서 roast aubergine이라고, 영국에서는 가지를 aubergine이라고 하거든요. Eggplant는 미국식이고, 하여튼 구운 가지 요리인데 그걸 한번 먹고 가지 맛에 완전 반해가지고 그때부터 가지를 완전 사랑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지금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단식이 끝나고. 여기 되게 여드름 흉터가 좀 많았는데 지금은 이제 파운데이션 이렇게 하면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옅어졌고, 그리고 새로 나는 여드름도 없었는데 이제 제가 배란시기거든요. 이제 호르몬이 이제 호르몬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레오야, 레오야, 엄마 옆에 있어. 엄마 옆에 있어. 식탁에 올라오지 마. 호르몬이 분비되는 시기라서 지금 이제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턱 밑에 조그만 게 하나 생겼고, 여기 피부가 좀 오돌오돌, 약간 어제 저녁에 좀 더 오돌오돌한 느낌이 들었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오돌오돌, 약간 오돌오돌 이렇게 됐어요. 각질 제거는 그저께 했는데 여기 요렇게 요만큼 이렇게 좀 약간 오돌도돌, 이마는 괜찮고 여기 요만큼 이렇게 오돌도돌 이런 게 났습니다. 색깔이 빨갛고 그렇진 않고 그냥 호르몬 때문인지 단식을 한 것 때문인지, 근데 호르몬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원래 배란기에 여드름이 잘 났었거든요. 잘 씹었다. 이렇게 콩나물이 깔끔하게 먹기가 됐다. 애호박.
마지막 가지. 이 찐 채소들이 진짜 자연 그대로 맛으로 먹어야 되거든요. 저는 이게 가지 맛, 이게 애호박 맛 이렇게 지금 느끼면서 행복해 하고 있긴 한데, 평소에 좀 가공식품을 많이 드셨던 분들은 정말 이게 노맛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식을 21일 동안 하셨으면 많이 돌아와가지고 느낄 수 있으실 것 같긴 한데, 단식을 좀 짧게 하신 분들, 5일 단식 이렇게 하신 분들은 좀 원래 드시던 것보다 자극이 약하니까 좀 많이 생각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는 이렇게 비정제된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먹는 게 몸에 좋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다 단식을 많이 하시던데, 저는 다이어트 목적이 아니긴 하지만 이제는 적게 먹고 많이 운동하는 게 다이어트 방법이 아닌 게 많은 연구로 밝혀졌잖아요. 이 이야기를 잘 모르시는 분이 그게 무슨 말이야? 많이 운동하고 적게 먹으면 살 빠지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냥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렇게 방금 제가 먹은 것처럼 정제가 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그 식품을 이렇게 간까지 안 해라는 말은 아니에요. 요리는 해도 이렇게 자연 재료를 많이 쓰라는 거죠.
우리가 가공한 백미나 국수, 그러니까 면 종류들, 그거는 막 쌀을 빻아가지고 가루 낸 거잖아요. 그리고 과자, 초콜릿도 카카오 열매를 가공해서 만든 거죠. 사탕, 그런 이제 군것질, 우리 좋아하는 그 군것질거리들, 그거 전부 다 가공한 거잖아요. 자연 그대로에서 만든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말린 과일도 우리가 과일에서 수분을 쫙 빼가지고 가공한 거잖아요. 그런 걸로 이제 칼로리를 이렇게 채우고 하시면 살이 찌는 거고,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식품은 포만감은 굉장히 크지만 살이 찔 수가 없어요. 정말 많이 먹는 사람 아닌 이상 이런 것만 먹으면. 그리고 또 가공식품은 영양분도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비정제된 재료를 섭취하면 영양분 손실 없이 많이 섭취할 수 있으니까 그것이 요즘 다이어터들이 꼭 알아야 할 진짜 다이어트 방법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다이어트 목적보다는 체질 개선이 더 큰 목적이기 때문에 막 살을 빼려고 막 그렇게 하진 않을 건데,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자 먹고 싶다고 과자 적게 먹고 운동 많이 한다고 살 빠지는 거 아니라고요.
이제 어느 정도 배가 불러서 이제 그만 먹으려고 남은 콩나물들이랑 당근 좀 최대한 끌어 모아가지고 마지막 술을 먹었어요. 당근이 좀 남아서 아깝긴 한데 쌀이랑 그래도 이만큼은 제 소화기를 위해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저녁은 드디어 진밥을 먹는 먹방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진밥과 채소와 버섯까지. 레오 <laughs> 또 왔어. 그러면 저녁 먹방에서 만나요. 안녕.